안녕하세요. 제십오 차 세계산림총회 서포터즈 삼 기 필로포레스트티입니다. 이번 주제는 산림자연과 문화 콘텐츠인데요. 필포와 함께 알아보는 산림 문화 콘텐츠. 순서를 앞서 소개해드리면 영화 세 가지와 문학 세 가지를 나누어 소개해드릴 건데요. 첫 번째 영화는 사운드 오브 뮤직입니다. 탁 트인 알프스 산맥의 전경과 함께 음악을 즐길 수 있는 영화입니다. 네 개의 수상 이력을 가진 영화인데요. 믿고 보는 고전 영화라고 할 수 있죠. 보기만 해도 시원한 알프스 산맥의 전경, 그리고 아름다운 영상미와 음악으로 눈과 귀가 동시에 즐거운 영화입니다. 두 번째 영화는 브레이브 언더 파이어입니다. 산속에서의 재난과 그것을 해결하기 위한 사투를 벌이는 영화인데요. 화염에 맞서는 화재 진화팀의 이야기라고 합니다. 현실 속에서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재난 이야기를 담아서 더욱 신선한 소재였던 영화인 것 같습니다. 주인공의 마음에 공감하며 박진감 넘치는 산림재해 상황을 영화로 경험하고 동시에 산림재해의 심각성을 깨달을 수 있는 영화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영화는 리틀 포레스트인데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영화죠. 번잡함을 잊고 자연에서 보내는 사계절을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직접 키운 농작물로 한 끼 한 끼를 만들며 사계절을 보내는데요. 여러분도 힘들 때 힐링할 수 있는 작은 숲이 있나요? 다음으로는 문학 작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랩걸인데요. 다른 이의 방법이 아닌 자신의 방법으로 살고 숲을 이루는 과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해주는 작품입니다. 인문학적 자연주의자 스티븐 제이 굴드의 부재를 아쉬워하던 독자들에게 호프 자런이라는 좋은 글을 쓰는 과학자의 등장은 무엇보다 반가운 소식으로 다가왔습니다. 호프 자런의 랩걸을 읽고 우리 모두 자신만의 것에 집중해보는 건 어떨까요? 다음으로 두 번째 문학은 헤르만 헤세의 나무들입니다. 나무의 다정한 목소리와 위로를 들을 수 있는 작품인데요. 내 마음 너희에게 인사하네. 쉼없이 살아가는 오늘의 독자들 곁에 오래도록 따스한 안식처로 머물 작품입니다. 헤세의 마음을 울리는 글도 우리를 위로해주지만 같이 볼 수 있는 서정적인 삽화도 마음을 한 번 더 다독여줍니다. 헤세에게 아마도 나무는 그의 삶을 돌아볼 수 있는 성전이 아니었을까요? 글에 담긴 그의 나무에 대한 애정을 함께 느껴볼 수 있는 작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작품은 숲에서 한나절인데요. 숲에서 만나는 소소한 풍경과 생기 가득한 자연의 위로를 담은 작품입니다. 십이 년째 숲 해설가로 일하고 있는 저자는 삶이 외롭고 고독할 때 우울하고 지치는 모든 순간에 숲으로 향하라 말합니다. 숲에서 우리는 삶과 자연의 열쇠고리를 발견하고 자연을 통해 삶을 통찰하며 인생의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거대한 자연의 섭리와 더불어 살아가는 생명들의 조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꿋꿋하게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 식물들과 온몸을 다해 새끼들을 지키는 무수한 곤충들까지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니며 숲을 들여다보는 힘을 기르면 포근하고 넓은 품을 가진 자연이라는 인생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저자의 말처럼 우리는 힘들 때 숲으로 달려가 안식을 얻을 수 있는데요. 직접 숲에 가도 좋고 아니면 이 책을 읽으며 마음을 다독여보는 건 어떨까요? 저희 필로포레스트가 추운 날 방콕하실 여러분들을 위해 재미있는 산림 자연 문화 콘텐츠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자연에 관련된 다양한 문화 콘텐츠와 함께 따뜻한 나날들을 보내시는 건 어떠세요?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열리는 제십오 차 세계산림총회에 뜨거운 관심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